한국에서 NBA는 언제부터 보는 스포츠가 됐을까? 요즘은 유튜브만 켜면 NBA 하이라이트가 쏟아지죠. 그런데 말입니다. 한국에서 NBA를 제대로 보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였는지 기억나시나요? 1980년대 LA 레이커스와 보스턴 셀틱스가 자웅을 겨루던 시절입니다. 당시 한국에서는 NBA를 본다기보다 AFKN 라디오 신문 잡지를 통해 소식만 조금씩 접하던 시대였죠. 농구는 있었지만 화면은 없던 시절입니다. 그러다 90년대 시카고 불스 마이클 조던이 6번 우승을 하면서 NBA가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알려집니다. 제 기억으로는 NHK 방송을 통해 일본인 캐스터 아나운서의 목소리로 NBA를 접했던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케이블과 위성방송이 전국에 자리 잡으면서 SBS에서 미국 농구를 주마다 보여주던 시절 기억나시죠? 특히 한창도 해설위원 몇 년 전 별세하셨지만 선수 이름을 최대한 원어민 발음으로 읽으려 노력하던 모습 지금도 인상 깊습니다. 그리고 일본 망가 슬램덩크, 도스 시절 NBA 게임, 이때 선수 이름을 줄줄이 외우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유타 재즈를 많이 했던 기억이 나네요. 32번 칼 말론, 금발 12번 존 스탁턴, 그리고 신장 2m 21cm의 거구 마크 이튼 등등. 물론 마이클 조던의 시카고도 빠질 수 없었고요. 조던이 두 번째 은퇴를 하자 농구 인기는 한번 식었다가 복귀와 함께 다시 폭발합니다. 그리고 리그의 에이스로 자리 잡은 얼굴들, 코비 브라이언트, 트레이시 맥그레이디, 샤킬 오닐, 야오밍, 앨런 아이버슨, 르브론 제임스, 카멜로 앤서니, 토니 파커 등등 30년 넘게 농구를 보다 보니 확실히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3점슛 시도는 기본, step back은 필수, Euro step, 몸으로 밀고 들어가는 마치 축구 같은 공격들, 클레이 탐슨, 드레이먼드 그린, 카와이 레너드, 제임스 하든, 러셀 웨스트브룩, 조엘 엠비드, 앤서니 데이비스, 크리스 폴, 덕 노비츠키, 지아니스, 드웨인 웨이드, 폴 조지, 크리스 보시, 데미언 릴러드, SJ 등등 수많은 스타들이 지금 리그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20세기 후반 농구와 21세기 농구는 완전히 다른 스포츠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농구광이라면 절대 피할 수 없는 질문, 누가 더 GOAT인가? 조던과 르브론 둘 다 넘사벽이죠. 예전엔 1대1이면 비슷할 거라 생각했는데 올 시즌 르브론을 보면서는 이제는 정말 마지막을 준비해야 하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2대2라면 마이클 조던 스카티 피펜 대 르브론 제임스 스테판 커리, 3대3이면 조던 피펜 로드맨 대 르브론 커리 케빈 듀란트, 그리고 5대5로 가면 매직 조던 피펜 팀 덩컨 하킴 올라주원 대 커리 제이슨 테이텀 르브론 제임스 듀란트 니콜라 요키치. 이건 진짜 우열 가리기 힘듭니다. 지금은 유튜브로 누구나 NBA를 보고 영어 장벽도 많이 낮아졌죠. 그래서 이제는 농알못인 제가 분석하기보다는 여러분이 훨씬 더 잘 아실 겁니다. 저는 그저 농잘남들의 비판을 받으며 계몽당하는 입장일 뿐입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만세, 조태꾸만 부탁드립니다.